네, 안녕하세요. 쥐돌이입니다. 자, 오늘은 멀티턴대전. 지난번에 따라잡는다 그랬죠? 5대 13으로 바뀌어있네요. 아이고, 이분하고 다시 한번 경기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따라잡아야지, 빨리. 빨리빨리 따라잡아서 역전도 해보고 해야지. 빰빰빰 빰빰빰.
노아웃. 타자 타석에
자, 이순철부터 시작합니다. 자, 5대 13.
빠른 타자가 넓은 외야 수비 범위를 자랑하는 최고의 중견수였죠.
이렇게 끊기니?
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. 볼, 투볼, 3구째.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.
3볼.
3볼. 투수 와인드업.
볼넷.
잘 골라내서 1루로 출루합니다.
뭐가 좀 끊기는 것 같지? 이렇게
원 스트라이크.
도로 눌러놓고.
주자 견제합니다.
아, 너무한 거 아니냐? 야, 컴퓨터가 도로 하는 거를 알아채다니.
아, 주자가 아웃됐습니다.
타이밍이 안 맞고 있어요.
3구.
삼진. 뭔가 뚝뚝 끊기는데 내 핸드폰에 문제가 있나 봐요.
타구 멀리 날아갑니다.
에이, 또 아웃이야. 진짜 허무하네.
우익수 좋은 수비입니다.
이렇게 끝나면 안 되는데. 에이. 자, 일단 여기까지. 다음에 또 하죠.